도지코인 10억치 사달라고요? 다음 매수 때 우리 도지 좀 많이 사주세요. 오우야, 바닥 찍었네. 왜 이렇게 싸 보이지? 800원대에서 놀던 코인이라 그런가? 리플은 한 600원 700원 정도 돼야 되고. 아, 많이 버텼어 요때. 더 빠져야 되는데. 자코인이고 뭐 대장주고 요럴 때 진짜 줍줍을 해야 되는데 이거 다시 못 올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. 물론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이럴 때 사지 언제 사? 이오스가 11거 2,500원이야. 바닥에 바닥을 더 찍고 19,000원 하는 코인이. 아따, 이더리움 싸다 싸. 그냥 마트 파격 세일이다. 이더리움이 310만원이야. 이거는 뭐 거의 치킨 한 마리를 2,000원에 주는 격 아닙니까? 비트코인도 4,700만원밖에 안 되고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뭘 하든 어쨌든 저점일 것 같은 굉장히 싼 가격이지 않을까. 이럴 때 좀 사야지. 비트 2억까지 존버 가시죠. 비트코인 2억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랜만에 1,600만원 빨간불 들어왔고 하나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진짜 다시 한번 예전에 운 좋게 29K 잡았던 그 시점이 돼가지고 또 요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 준다면은 굉장히 좀 스무스한 부분일 것 같은데, 금값이 또 1년 5개월 만에 최고치를 달성했다고 그렇게 나오더만. 금을 왜 사나? 온라인 금, 비트코인 있는데 금 팔고 비트코인 삽시다. 역시 진짜 투자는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들 단타 초고수 아닌 이상 시드가 답인 것 같아요. 이거 봐봐. 그냥 쥐꼬리만큼 잠깐 6% 올랐는데 1600만원이나 플러스가 나오고 있어. 이게 시드가 낮았다면 1600이 아니라 160만원 먹고 있겠죠. 인생은 시드다. 더 늘려야겠어. 총매수 금액 10억을 채우는 그날까지. 야, 10억을 채우면 진짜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다. 총매수 금액 10억을 찍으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32년 살면서 차량을 한 번도 구매를 안 했는데 인생 첫 차도 하나 사고 그리고 1억 기부도 하고 남들 좀 도와주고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요. 저는 기부 안 하고 진짜 어려운 집에 쌀돈 갖다 놔요. 좋네. 사실 진짜 기부는 이거죠. 누구 통해서 딱 주지 않고 어려운 사람 딱 찾아가지고 월세라든지 쌀이나 이런 것들 좀 직접적으로 갖다 드리고, 이게 진짜 기부긴 하죠. 그게 찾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 근데 전쟁 이슈 났던 거 치고는 그닥 안 떨어진다. 전쟁 이슈 치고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지 않나요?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렇게 빡세지가 않아. 이미 떨어지던 시기라서 그런지 코인이나 주식이나 그렇게 뭐 엄청난 폭락은 아닌 것 같네. 떨어졌을 때 또 확실하게 떨어져 줘야 이게 더 살맛이 나는데. 그냥 버거 형들 일어나봐. 거래량 늘어난다. 어라 뭐야, 슬슬 올라가는 느낌? 야 뭐야, 잠깐 0.5% 올랐는데 100만원 200만원 더 먹었네. 플러스 1800. 아 역시 이래서 시드의 중요성이야. 시드가 좀 3억 5억 이상이 되면은 사실상 단타를 치면서 리스크를 짊어질 필요가 있나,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사실. 지금 뭐 4억 5천이라고 총매수 금액 치면은 소소하게 뭐 두 배만 먹어도 9억. 아 마이너스가 많이 그래도 복구가 됐네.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마이너스 7천이었는데 3천만원이 복구가 됐네. 이 친구 인터뷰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중3짜리 친구인데 코인 매매를 하다가 지금 뭐 인생이 아작이 났다고. 일단 통화 한번 해볼까? 저격방송 접는다면서 또 인터뷰하고 잡았는데. 아니 인터뷰 정도는 씨부랄 거 괜찮잖아. 내가 뭐 누구 저격이나 뭐 싸우는 것도 아니고 딱 인터뷰 해가지고 코인 매매를 뭐 어떻게 하고 있나 토론 인터뷰 약간 요런 느낌이지. 좋은 인터뷰지 이런 거는. 긍정적인. 어떻게든 인터뷰 따서 조회수 빨라고. 그게 나쁜 건가? 유튜버가 조회수 딸라고 하는 게 나쁜 부분이야? 약간 동물의 세계로 봤을 때는 사자가 사슴을 잡아먹는 그런 자연적인 부분 아닌가? 예전처럼 남들하고 안 싸우잖아. 그럼 된 부분 아니야? 문학해. 아유 당연하지.
존악해지. 유튜버가 조회수가 나온 괴물이 돼야지. 그러면은 조회수 신경을 안 쓰고 컨텐츠 신경을 안 쓰면은 그게 유튜버인가? 일단 한번 인터뷰 올려보고 반응 좋으면은 고정 컨텐츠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예전에 중학교 3학년 친구가 본인 전재산을 날리고 친구한테 돈도 빌리고 그러면서 어쩌다가 인생 막장이 되는데 제 방송에 채팅치고 막 이메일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어떤 사연이 있는지 전화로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불안전 시장인데 이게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잖아요. 장난 삼아서 풀시드 125배를 들어갔거든요. 갑자기 빔 쏘더니 사라졌어요. 엄마도 같이 하자고 꼬드겼거든요.
마진 거래를요?
딱 하필이면 폭락하기 전에 전고점에서 제가 도지코인 풀매수하라고.